오늘은 나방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 나방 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? 조금 다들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나비는 야, 아름답고 예쁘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나방 하면은 조금 꺼려해요. 그죠? 맞아요. 나방 중에는 독나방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이미지도 있고, 나비만큼 일단 보기에 예쁘지가 않고, 또 나비는 낮에 많이 보이는데 나방은 잘 안 보이니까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나방은 그 밤에 많이 보이죠, 그죠? 우리 야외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이제 불을 켜놓으면은 날아드는 게 나비가 아니고 나방이잖아요, 그죠? 그리고 가로등 켜놓으면 가로등에 모여드는 게 나방입니다, 나방. 예, 이 나방은요, 달빛을 보고 이렇게 위치를 찾아가요. 뭐든지 얘는 달빛을 기준으로 항상 이 달이라 그러면은 이 달을 기준으로 해서 이 날개를 이렇게 달빛의 수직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날아간대요. 무조건. 만약에 뭐 달이 움직이든지 나방이 움직이든지 하고 이렇게 삐뚤면은 다시 수직을 유지를 한대요. 어떤 식으로 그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죠. 근데 달이 저 멀리 있으니까 나방이 못 날아가잖아요, 끝까지는. 그러니까 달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맞춰서 가더라도 달 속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요즘은 어떻습니까? 가로등이 있죠. 야외에서 우리가 캠핑이나 뭐 야외 생활을 하다 보면 전구가 많잖아요. 그러면 얘가 아니면 또 모닥불 피워놔도 그렇고, 이걸 가지고 나방들은 전부 다 이 불빛을 달빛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이리로 날아가는 거죠. 그래서 가로등을 모이는 것이고, 불을 켜놓으면 그걸로 모이는 거죠. 그리고 모닥불을 또 심지어 피워놓으면은 그 속으로 거의 막 들어가잖아요. 그걸 불나방이라 그러나요? 예, 얘는 이 불빛을 보고 방향을 찾아서 가는 애이기 때문에, 습성이기 때문에 그걸로 들어가는 거죠. 나방은. 나비는 이렇게 불에 뭐 날아가고 그러진 않죠. 이 나방은 이렇듯 야간에 생활을 많이 하고 이렇게 불을 보고 생활하는 게 습성이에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나방은 독나방도 있어요. 사실은 많지는 않지만 독나방은 그 쐐기 있잖아요. 쐐기 나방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 독이 있어요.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하는 것도 있고 그렇겠죠. 그래서 나방을 좀 멀리하기도 하고, 또 안 좋을 수도 있죠. 우리한테 위험할 수도 있죠. 뭐 우리 인간은 훨씬 크니까 독이 약해서 크게 영향을 안 미칠 수도 있지만은 예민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나방 같은 걸 함부로 만지면 안 되죠. 왜 그러냐면은 나방이나 나비도 마찬가지예요. 이 날개에 가루가 있잖아요. 이 가루가 다른 게 아니고 그 인편이라 하는 건데, 뭐냐 그러면은 우리 지붕에 기와 있잖아요. 기와처럼 차곡차곡 이렇게 쌓여 있는 거와 똑같아요. 비닐인데 비늘.
이 날개에는, 나비의 날개에는 비늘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걸 갖다 인편이라는데, 이 인편이 자세히 보면은 이 삼지창처럼 뾰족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보통 있는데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 아주 예민한 이 연약한 피부라든가 이런 데 대면 이 삼지창이 아무래도 찌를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면 상처가 날 수도 있고, 상처가 나면 뭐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해로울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나비나 나방은 손으로 만지는 것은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.